왜 근데 공이 안 뺏기지? 팀 일 조라 그런가? 헉, 이게 들어가? 아니 왜 들어가? 뭐, 뭐 있는 줄 알았네. 이게 들어간다고요? 지 와! 막 아니, 이렇게, 아니 씨발년아! 아, 죄송합니다. 이렇게 해서 아, 피파 시동이 아니고요. 어제 <laughs> 하하 참나 씨발. 아 이거 열받네. 아 진짜 두 판에 구 실점? 구 실점 영 득점? 아 씨 뭐야 이거. <laughs> 조타가 이억짜리 크포랑 비슷하다고요? 조타 골길이 백이십칠인데? 근데 이거 왜 그러지? 그래가지고 여러분들 에, 미리 이 카드를 팔지 않고 준비는 해왔습니다 이미. 예, 그냥 이제 올스타로 가기 위해서 요거를 써야지 않나. 요거 어때요? 요거 어때요? 어... <laughs> 아, 뭐 급여가 안 되네? 어, 씨발. 똥카가 좀 그렇네요. 자, 우리 나렉 탈모띠님, 자, 닉네임 불러보세요. 음. 오늘은 얄짤 없습니다. 예, 어, 죄송합니다. 오케이, 저도 죄송합니다. 내일 봐요. 음, 어쩔 수가 없네요. 예, 오늘 같은 날은. 자, 뭐, 시, 뭐? 똥카팀으로도 방송일 것 같다고? 아, 오케이. 자, 닉네임 스타트! 자, 똥카팀으로 저를 이길 수 있다. 음, 아이디 구구씨. <clears throat> 미안합니다. 요렇게 하면은 급이 남네. 오케이, 오케이. 요렇게 하고 오늘은 뭐 수아레스 쓴다 치고, 어, 다음 거 미리 말할게요. 다음 거 이십. <laughs> 리버풀 하시는 분들은, 예, 요거 쓰시면 안 됩니다. 이게 진짜 지금 미리 말씀드리면은 진짜 씨 뻥튀기거든요. 사백사십억? 나 이거 진짜 사십억 줘도 안 쓰는데, 예, 원래 우리 빠스라잖아요. 얘는 슈스예요, 슈스. 그거 말고는 없어요. 일단 오늘은 네, 수아레즈 한번 써보고, 미뇰레는 뭐 그냥 레벨 일로 갈게요. 이거는 이대로 하겠습니다. 그냥. 아, 비교를 비교해야죠. 맞죠? 와, 이걸 키컨 안 하네? 갑자기요?
왔다. 오케이! 휴, 올라가자 이제. 아씨. 아, 팀간은 뭐, 뭔 소리예요. 이제 팀간 안 한다니까. 오천 원까지 무조건. 슬라이딩! 아씨. 음. 아, 맞네. 미니언 레벨 일이구나. 아, 왠지. 아, 삼 찍고 할걸. 아씨. 나이스 슛 원툴. 오케이, 나이스. 하. 오케이, 나왔죠? 됐다. 야, 이거야, 이거, 이거야. 이렇게 한 거야. 가서 여기서. 어, 아니, 아니. 아, 저딴 귀속 비오이 바라는 듯이네. 하하하. 됐다, 왔다. 접고. 그렇지. 에이에스. 아파타. 씨. 다시. 에이에스. 제트에스. 잠깐만요, 한번. 수아레스 톱에 조타를 윙으로 빠지고 요걸로 와보자 한번. 방금 핸더슨 왼발 인정. 야, 방금 수아레스 움직임 봤어 수아레스? 어, 삐용이를 안 다뤄도 이런, 음, 이런 움직임이 나와야 되거든? 제라드 들어, 제라드 볼란치 써야 하지 않을까요? 왔다. 바로 그냥 때려버려 그냥. 어때? 이게, 이게 공격수야, 씨. 조타야! 보고 배워라 좀. 아, 이거 수아레스 좋아? 스탯이? 오케이. 아, 잠깐만. 아, 큐딩이랑 모르겠다, 씨. 어? 이거야. 이게 피파지. 아, 좋아요. 내가 하면 좋아. <laughs> 측면 내주고. 야, 아니.
와, 진짜 무조건 제트디 오백 퍼센트, 삼백 퍼센트 아니네? 잘하네? 그렇지. 측면 열고, 자, 피르미노 길게 띄워주면서 머리 따주면서 좋았다. 잭이었나? 아! 이 사람은 축구 선수가 아니고 당구 선수 같은데? 음, 아니 뭐야? 하하하, 대회팀이네. 이것도 대회팀에는 질 수 없지. 하... 아, 어지럽네. 어휴, 각을 막았는데. 어, 왜 이렇게 밀리지 방금은? 어, 너무 뻔했는데. 아까 이를 막았거든, 아까도? 너무 쉽게 열린, 열린 느낌이었나? 됐다. 수아레스, 그렇지. 하... 오케이. <laughs> 약발 패스 죽이고 싶네, 씨발. 왜 이렇게 화났어, 형님? 내가 화나야 되는데. 됐다. 크로스. 빨리! 아니, 씨. 와, 나 등번호 삼십육 번 주니까 이승엽 치다네. 아. 자, 쌍욕을 뽑았, 아니, 뭐. 욜레야. 이거 안 돼? 품 안에 앉는 거? 다 걷어차네? 아니, 저도 왜 안 잡는지는 좀 물어보고 싶네요, 한번. 음. 음. 이제 제대로 가보자, 한번. 이제 된 거잖아, 똑바로 세팅.
아, 또 지나가네. 아, 미치겠네 진짜. 미치겠네. 자꾸 지나가네. 됐다. 수아레스. 아이고야. 어? 아! 아, 까비. 여기. 제발! 망겜! 어우씨. 아유, 진짜. 어어. 야, 커서 안 바뀌냐, 왜? 아, 진짜. <laughs> 이 커서를 왜 안 바뀌어? 그래서, 아씨, 진짜. 오, 이걸 넣어줘? 막았죠? 또 막았죠? 아니, 씨발. 아, 뭐, 어야. 이겼어, 이미. 아니, 막았잖아, 위로! 여기!